아까 처음에 강의로 만나 뵙고 지금 저희 교육 내용으로 만나 뵙고 있는데요. 모바일 앱하고 그러면 블록 피아노 제가 개발한 제품이에요. 요거하고 어떻게 연동이 되고 어떻게 재밌게 교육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블록 피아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앞에 있는 제품인데요. 원래는 제가 조각조각으로 나눠져 있다고 얘기했죠? 이렇게 각각의 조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붙이게 되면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이게 되면 이렇게 두 개의 옥타브의 레인지로 이렇게 건반이 완성이 돼요. 그거를 제가 여기 네 조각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교육을 할 건데요. 아, 그러면 나는 지금 특히 여러분들 지금 다 이 건반이 없으실 거예요. 이 건반은 없어도 간단하게 저희가 오늘 수업을 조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워크밴드라는 거를 깔아가지고 같이 수업을 우선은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 깔면 여기 안 보일 텐데 아무튼 이렇게 모바일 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꼭 준비를 하셔가지고 같이 수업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크밴드 앱을 여러분들이 깔았다 라고 생각을 한 상태에서 간단하게 음악 작곡, 여러분들 좋아하는 곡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캐논을 준비를 했어요. 캐논 앞에 있는 부분은 어떻게 곡을 만들 수 있을지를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캐논 곡을 뭐 다 아실 거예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캐논 곡을 모르실까봐 제가 앞에 부분만 잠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이 노래. 이 노래를 지금처럼 제가 굉장히 어렵게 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 부분에서 베이스 라인, 그 다음에 그루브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으로 밑에 깔리는 그런 라인들하고 코드 있는 부분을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C 코드, D 코드 이런 거를 이번 시간에 다 얘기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아주 기본적으로 치는 방법만 이렇게 이렇게 이 곡은 한번 쳐볼까요? 라고 해서 단편적으로 배우는 거고요. 만약에 이 수업에 대해 가지고 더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정말 음악 공부는 장기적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맛보기로 이번 시간에는 교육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크밴드 우선은 앱을 여시면요. 그 안에 다중 트랙 신시사이저라고 있어요. 그거 외에 뭐 나머지 키보드, 뭐 기타, 베이스, 드럼, 뭐 뭐 드럼 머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 자체를 작곡처럼 각각의 레이어, 즉 층을 쌓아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 WorkBand는 굉장히 좋은데 그게 다중 트랙 신시사이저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열어보실게요. 열어보시면 왼편에 새 노래라고 되어 있는 거 클릭하시고요. 방법이라고 써 있는 게 제가 보기에는 마디 같아요. 각각의 마디. 저희는 방법이라고 써 있는 걸 50으로 맞추겠습니다. BPM은 말 그대로 이제 beat per minute이라고 해가지고 박자를 얘기하는데요. 박자는 80으로 그냥 둘게요. 그래서 확인 하시면 이렇게 옆에 플러스가 있고 하나의 미디 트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K-팝 같은 거 보시면 K-팝의 가장 밑에 깔리는 그루브라든지 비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을 WorkBand에서는 굉장히 간단하게, 소리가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구현은 할 수 있도록 애플리케이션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애플리케이션에 플러스를 우리가 클릭해 보겠습니다. 하면 키보드, 기타, 뭐 드럼, 드럼 머신, 베이스 여러 가지 소리가 있는데요. 드럼 머신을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고 소리를 한번, 드럼 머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특별히 드럼을 몰라도 주사위 모양을 눌러보면 여러 가지 비트를 바꿔서 여러분들이 녹음을 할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들려볼게요. 난 이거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주사위를 계속 누르시면 돼요. 마음에 드는 것까지 고르고. 저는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그러면 이제 녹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볼게요. 녹음. 이 녹음은 최대한 길게 끝까지 이 갖고 있는 그루브를 그대로 가져갈 테니까요. 끝까지 녹음을 할 겁니다. 그러면 필요 없이 얘만 울리면 어떡해요? 라고 고민할 수 있을 텐데 나중에 커트 기능이 있어요. 잘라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계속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할게요. 저는 한 27이라고 써있는 마디까지 녹음한 것 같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금씩 다뤄보면서 여러분들이 익숙하면 어디 정도 길이까지 하지? 혹은 아, 이것보다 좀 더 길게 녹음해도 되겠네? 이것보다 조금 더 짧게 녹음해도 되겠다라고 감이 생기실 거예요. 이렇게 우선은 밑에 있는 그루브를 하나 제가 녹음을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드럼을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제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쭉 녹음하셨잖아요. 이번에는 피아노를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녹음을 해가지고 하시는데요. 치는 거는 캐논에 있는 코드를 생각해가지고 치면 좀 어려우니까 아주 쉽게 도하고 미를 같이 누르셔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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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하나, 둘, 셋, 넷. 즉 위에서부터 도하고 미부터 차례대로 그냥 순차적으로 한 음씩 아래로 내려가는 걸로 저희가 연주를 할게요. 그래서 제가 우선은 시연으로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녹음을 해보도록 할게요. 도, 미. 네, 녹음이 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두 가지가 같이 어떻게 어우러진지 한번 들어볼게요. 네, 녹음이 잘 됐죠? 그러면 이번에는 베이스를 한번 넣어볼게요. 베이스 여시면 이런 게 있을 텐데 나는 약간 여기 3, 5, 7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 위에 보시면 S, U, S 옆에 보시면 이렇게 그러니까 줄이 그려져 있고 점점점 그려져 있는 게 있어요. 요거를 클릭하셔서 요 초크 모양이 아니라 줄 모양으로 바꿔가지고 해주시면 3, 5, 7이라고 떠요. 그러면 3 바로 밑에 얘가 도를 의미하고요. 거기서부터 3, 5, 7 있는 대로 눌러주시면 돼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시는 3하고 5 사이고요. 도는 5 위에 위에를 눌러보면 됩니다. 계속 누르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녹음할 거냐면 도부터 도, 둘, 시, 둘, 라, 둘, 솔, 둘, 파, 둘, 미, 둘, 레, 둘, 도, 둘 이렇게. 죄송하지만 레에서는 네 박이에요. 레, 둘, 셋, 넷, 도, 둘, 셋, 넷. 다시 정리할게요. 도, 둘, 시, 둘, 라, 둘, 솔, 둘, 파, 둘, 미, 둘, 레, 둘, 셋, 넷, 도, 둘, 셋, 넷. 맞춰서 녹음을 한다면 이렇게 될 거예요.
둘, 셋, 넷. 네, 이렇게 녹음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되면 지금 들으신 것처럼 될 거예요. 이렇게 녹음을 했다. 그러면 이제는 가장 멜로디는 여러분들이 키보드로 녹음하셔도 되고요. 저는 지금 이런 악기가 있기 때문에 블록 피아노가 있어서 기타인데도 불구하고 소리는 갖고 있는 기타 소리를 피아노로 이용해서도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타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녹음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곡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완성되어 있는 곡을 한번 저희가 다시 들어볼게요. 네. 이제 두 번째 앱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두 번째 앱은 여러분들 혹시 악보를 잘 못 읽는 친구들이 보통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음악 필기시험이나 아니면 실기시험 할 때 너무 힘들고 재미없어요 라고 생각할 텐데 앱 이름이 조금 길어요. Complete Music Reading Trainer라는 건데요. 여기 보면 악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악보를 각각을 읽을 수가 있는데 보면 읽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보면 첫 번째 음은 솔이에요. 솔이면 건반에서 찾아서 이렇게 솔이라고 친다면 갖고 있는 게 맞으면 그 다음 음으로 넘어가고요.
만약에 내가 도자리인데 도자리를 안 쳤어요. 그러면 빨갛게 뜨면서 옆에 C라고 뜹니다. 도인데 다른 음을 쳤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피아노 치면서 악보를 읽을 수 있는 앱도 있어요. 재밌게 활용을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제 직업으로 돌아가서 경영자를 꿈꾸는 학생들한테 한마디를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은 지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건 뭐든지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음악에 푹 빠졌지만 여러분들은 그것보다는 요새 미디어 콘텐츠가 너무 여러 가지 다양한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관심 있는 거는 꼭 여러 가지를 한 번씩 다 해봤으면 재밌겠다. 그리고 기발한 발상으로 같이 친구들하고 아, 우리도 이런 거 한번 찍어보면 어때? 아, 우리도 이런 한번 아이디어로 해서 뭐 하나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의 구체화를 좀 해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문화 콘텐츠 관련해가지고 뭔가 조언을 얻고 싶다 그러면 항상 청소년 수련관 담당자님 통해가지고 열려 있으니까요. 항상 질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듣느라고 너무 애쓰셨어요. 다음에 또 저희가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